나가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 민족 통일전선 쭉 어떻게 이렇게 쭉 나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장에서 농촌에 가두에서 광범한 서클을 클럽 활동을 전개하는 데 있다. 조직으로 볼 때 문어발과 같이 자기 주위에 결집시켜야 하고 어쩌고 이렇게 쭉 나갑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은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이야, 이거 1980년대 86세대 운동권에, 특히 주사파 운동권에 무슨 운동권 팜플렛 같다. 딱 그런 인상을 줍니다. 시간의 격차는 40년의 격차가 있습니다. 주사파가 본격적으로 대도했던 것은 1980년입니다. 86년입니다. 시간 격차는 약 40년 격차가 있습니다. 근데 내용을 보면은 시간과 세월의 차이를, 시간 간격을 느낄 수 없을 만큼 정말 동일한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이들이 민주주의를 앞세워서 바로 공산좌익 혁명운동을 해나갔던 겁니다. 이런 책도 있었습니다. 제목이 민족과 인민입니다. 이것만 보고서 인민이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조금 아 저게 그렇겠구나. 근데 당시에는 인민이라는 개념은 좌우파 가릴 것 없이 다 두루 쓰던 용어였습니다. 자, 민족과 인민이라는 데서 좌익적 냄새가 곧바로 나겠습니까? 지금은 압니다만. 그런데 저 앞에 민주주의 12강의 민주와 그 다음에 민족과 인민이라는 이걸 세 개 합쳐서 예전에 운동권 시절에 삼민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삼민투라는 조직이 또 있었습니다. 민족, 민주, 민중, 그 세 가지 개념이 이때 다 있는 겁니다. 해방공간 3년에 다 나왔습니다. 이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6.25 때는 바로 물리적 전쟁으로 대전란에 500만의 인명이 희생되는 대전란을 갖다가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복했습니다. 그러다가 4.19가 돼가지고 4.19 직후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날뛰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을 비난하는 민주만을 가지고서 그것을 신성시하면서 흔들어대면서 한국 역사를 정리하려고 하는 자들은 그렇게 우겨댑니다. 아니다. 어떻든 간에 아무리 경제적인 업적이 좋아 100번 양보해서 있다 하더라도 어떻든 5.16은 헌정을 훼손한 쿠데타고, 그리고 어떻든 간에 유신은 뭐 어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저 내용들을 보시고 나중에 이런 식의 과장이 아닙니다. 이 맥락은 4.19 때도 아까 그랬지만 계속 이어져 나갑니다. 이 사진들은 그때 당시의 사진들입니다. 4.19 직후에 이건 제가 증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저 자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4대 공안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혁당, 통혁당, 해방전략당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민전 사건. 이 네 가지를 운동권 내에서는 4대 공안 사건이라고 이렇게 일컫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용공 조작은 없었다. 이것은 남한 변혁운동의 피 흘린 발자취다. 저는 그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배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르치고 해놓고 용공 조작이라고 왜 우깁니까? 이들 공산분자들을 단속을 한 게 탄압입니까? 단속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거짓말하면 못 씁니다. 그런데 저걸 싹 가려놓고 민주의 깃발만 흔들어댑니다. 해방공간 시절에 남로당의 민주주의 12강 서적 12강이라는 책에 그 사특하고 교활한 그 은사들과 똑같은 겁니다. 민주만을 흔들어대면서 다 가려버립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용어를 안 썼습니다. 민주만 앞세웁니다. 용어가 이랬습니다. 진보적 민주주의라고 했습니다. 박헌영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일성이도 그 표현을 썼습니다. 진보적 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저도 운동권 시절에 그런 용어를 썼습니다. 진보적 민주주의 연합전선을 구축하자. 그러면서 누구를 찾아가서 만나기도 했습니다. 기성정치권의 거물급 정치인을 만나서 제가 운동권의 한 분파를 대변해서 찾아가서 만나기도 했습니다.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다 알아들을 만한 이야기를 하고 했습니다. 그런 겁니다. 민주라는 건. 5.16 때 반공이 6대 공약의 두 가지가 반공입니다. 그리고 국민교육헌장을 선포하면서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1968년이 또 어떤 해인 줄 아십니까? 바로 통혁당 사건이 있던 바로 그 해입니다. 이제 실감이 나십니까? 이번에 검수완박이란 희대의 흉측한 짓을 한 처럼회라고 들어보셨죠? 저놈들 처럼회. 그게 무슨 처럼입니까? 처음처럼이라는 그 처럼이라는 게, 그 처음처럼이라는 게 아시죠? 그 글씨 누가 쓴 겁니까?
신영복이.
신영복이, 통혁당의 신영복이 쓴 겁니다.
문재인이 제일 좋아해요.
그 사건이 1968년입니다. 그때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고 자유세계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